일 분 역사. 십이월 사일은 조선의 운명을 건 삼일 천하부터 전쟁 중 수도를 내줘야 했던 비극적인 후퇴, 그리고 민주주의의 힘을 보여준 초유의 국회 대응까지 가장 격렬했던 한국사의 순간들이 기록된 날입니다. 십이월 사일의 주요 사건들을 연도순으로 짚어봅니다. 첫 번째 소식은 조선의 운명을 바꾸려 했던 급진 개화파의 봉기입니다. 천팔백팔십사 년 십이월 사일 김옥균, 박영효 등을 중심으로 한 급진 개화파가 우정총국, 개국 축하연을 틈타 갑신정변을 발발시켰습니다. 이들은 일본의 힘을 빌려 수구파를 제거하고 근대적인 개혁을 꿈꿨으나 청나라 군대의 개입으로 불과 삼 일 만에 실패하며 삼일 천하로 끝났습니다. 이 사건은 조선의 개화가 외세의 간섭 속에서 얼마나 큰 대가를 치러야 했는지를 보여주는 중요한 역사적 분기점입니다. 다음은 한국 전쟁 중 대한민국에게 가장 아픈 후퇴 중 하나입니다. 천구백오십 년 십이월 사일은 중공군의 개입으로 인해 대한민국 정부와 유엔군이 평양 철수 작전을 최종 확정하고 실행에 옮긴 시점입니다. 유엔군과 한국군은 중공군의 대대적인 개입으로 전선이 무너지자 일시적으로 점령했던 북한의 수도 평양에서 철수하기 시작했습니다. 이 철수는 크리스마스 전 종전 목표를 좌절시키고 다시 삼십팔 선 이남으로 전선이 밀려나는 전쟁의 격변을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작전이었습니다. 마지막은 대한민국 민주주의의 저력을 보여준 초유의 사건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사일 일시 일 분경 국회에서 비상계엄에 따른 비상계엄 해제 요구 결의안이 상정 및 가결되었습니다. 전날 밤 전격적으로 선포된 비상계엄에 맞서 국회는 즉각적인 대응에 나섰고 재적 의원 대다수가 참석한 가운데 계엄 해제를 요구하는 결의안을 압도적으로 가결시켰습니다. 이는 국민의 뜻에 따라 국회가 행정부의 초유의 권력 남용을 제어하고 헌법을 수호한 대한민국 민주주의 역사의 가장 극적이고 상징적인 순간으로 기록됩니다. 십이월 사일의 이 세 가지 사건들은 급진 개혁의 좌절, 전쟁의 아픈 후퇴, 그리고 민주주의의 승리라는 한국사의 가장 역동적인 단면들을 보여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